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활약 중인 토트넘 소식입니다. 강등권의 풀럼을 홈에서 맞이한 토트넘, 48시간 전 이 경기가 결정된 후에 풀럼의 스캇 파커 감독은 불공평하다며 불평을 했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갔습니다. 1대1 무승부로 끝난 이 경기, 토트넘의 막판 실점이 또 무승부로 이어졌습니다. 토트넘 경기를 지켜보신 분들에게는 이젠 지겨울 정도로 익숙한 느낌인데요. 토트넘 해외 팬들은 토트넘이 후반 15분에 실점으로 인해 잃은 승점에 대해 이야기하며 문제가 무엇인지 논란이 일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 팬들은 토트넘이 막판 15분에 실점한 상황들을 모아보면 이번 풀럼전의 75분 실점을 포함해 울버햄튼전의 86분, 리버풀전의 90분, 팰리스의 81분, 웨스트햄의 82, 85, 94분, 뉴캐슬의 97분 총 8골을 내주며 이 실점들로 인해 총 승점 11점을 잃었다는 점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이 팬들은 이 실점으로 인해 수명이 11년 줄어든 것 같다며 사실상 이 6경기 중 리버풀전을 제외하고 결국 무승부로 이어진 5경기는 패배와 다름없는 기분이었다며 풀럼전 역시 그러했다 평했습니다. 막판에 당한 무승부만 제외해도 승점 10점을 더 가져갈 뻔한 토트넘은 그러할 경우 여유로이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을 수 있었을 텐데요. 한 토트넘 팬은 이젠 놀랍지도 않다며 4단계 쳇바퀴를 그렸는데 일찍 득점한다, 뒤로 물러서 압박받는다, 뒤늦게 골 먹힌다, 보통 세트피스, 그리고 뒤늦게 공격하려 하지만 너무 늦었고 승점을 잃는다 라며 이 절망적인 토트넘의 상황을 묘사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토트넘이 단지 후반에 수비적이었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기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운이 안 좋았던 토트넘이었는데요. 이번에 토트넘과 풀럼의 기대 득점값은 무려 3.27 대 0.99였습니다. 즉 평균적인 상황에서 토트넘은 3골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호이비에르는 인터뷰에서 자신 역시 하나의 확실한 기회를 놓쳤다며 실망스러운 감정 때문에 인터뷰를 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무리뉴 역시 토트넘이 기회가 있을 때 상대방을 끝장내지 못한 것이 문제였다며 개인적인 실수에 대해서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역시 팀의 가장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은 손흥민이었는데요. 손흥민은 전반에 케일의 선제골이 들어가기 전에 두 번의 위협적인 유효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제일 아쉬웠던 장면은 따로 있었죠. 후반에 손흥민은 늘상 득점하던 그 장면 그대로 재현하는 듯 했으나 골대를 맞게 되면서 결정적인 기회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 장면 직전에 BBC 해설진이 토트넘의 추가골이 필요하다며 기세를 올릴 필요가 있다 한 직후에 손흥민이 골대를 때려 더 아쉬웠는데요. 하지만 시소코, 윙크스, 호이비에르, 레길론 등 기회가 많았던 토트넘은 통계가 제시하듯 그리고 무리뉴의 말처럼 마무리가 너무 아쉬운 상황이었습니다.
한 토트넘 팬은 손흥민의 운이 최악이었다고 지적하며 4번의 유효 슈팅에도 결실을 못 거둔 손흥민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했는데요. 그야말로 독보적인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는 손흥민이었던 터라 이 one shot one kill의 대명사가 4번이나 슈팅이 막혀버린 상황에 팬들은 지독한 불운을 삼킬 수밖에 없다고 한탄했습니다. 풀럼은 이제 리그 5연속 무승부로 리버풀, 사우스햄튼, 토트넘과 같은 굵직한 팀들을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강등권 탈출은 챔스권 진입만큼 강력한 동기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호이비에르는 다음 경기가 3일밖에 안 남은 것이 오히려 다행이라며 자신들이 이 이상 해낼 수 있다는 걸 경기를 통해 증명하고 싶다 말했습니다. 이 다음 리그 경기인 셰필드전 이후엔 리버풀을 만난 토트넘은 과연 이번 리그 연전에서는 어떤 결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그리고 세계적 명장마저 반복하는 이 후반 막판 실점은 도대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걸까요? 이 결과는 똑같이 무승부였지만 그 과정은 결정력만큼은 정상급인 이 손흥민의 유효 슈팅 4개가 다 막혀버리는 이 지독한 불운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논란 전해드리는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